자, 우리 에이치엘비 얘기를 또 해봐야죠. 이제 사월 달이 이제 오 거래일, 오 거래일 남았고, 이 오 거래일 동안 에이치엘비가 오월, 그러니까 이번 달이 그 주봉의 마감이자 월봉의 마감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마감을 잘 해주냐에 따라 사실 H행보에 많이 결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 장기적인 지표가 전혀 문제가 없고, 또 하나가 리보세라닙에 대한 행보가 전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어제도 이제 그 많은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다가 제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우리가 이제 투자라는 관점에서 주식을 대할 때 내가 만약에 에이치엘비를 믿는다, 리보세라닙을 믿으면 그냥 지금 쌀 때 사서, 쌀 때 사서, 물론 이제 주식이라는 게 막 나의 전 재산을 다 받거나 막 신용 쓰고 대출 쓰고 막 다른 데까지 땡겨서까지 해서 만약에 주식을 실패했다면 이건 자금 관리에 대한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내가 막 여윳돈이 있어. 여윳돈이 있고 사실 적금 듣는 거보다는 그래도 뭔가를 좀 투자해보고 싶다 그러면 사실은 꼭 에이치엘비가 아니더라도 셀트리온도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있고 삼성전자도 있죠. 많은 종목들이 존재하게 되는데, 그냥 친구가 얘기하다가 그냥 뭐 우리끼리 하는 얘기죠. 그죠? 없는 셈 치고 뭐 리보세라닙 성공하면 우리 대박 나지 않겠냐 하면서 그런 <laughs> 우스갯소리를 했었는데, 본인이 리보세라를 믿는다면 아마 에이치엘비의 삼만 원대 이하라든가 삼만 원대 초반은 좀 좋은 가격대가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좀 피력해보고, 물론 이건 제 생각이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너무 리보세라를 못 믿는다거나, 특히 제약주들은 특히 꿈과 희망을 먹고 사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급락도 하고 실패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에프디에이 담당자가 아닌 이상 이 리보세라닙이 통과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뭐를 투자한다면, 이 회사를 믿고 투자한다면 그래 우리는 리보세라를 믿으니까 잘 될 거라 믿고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동평균선을 아예 무시할 수는 없죠. 그래서 장기적인 지표가 굉장히 중요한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딱 오 개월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 추세는 유지가 되기 때문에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유지가 되고 있고, 언제 이번 주가 월 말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월말 종가상 무조건 지켜줘야 됩니다. 주봉에서도 이제 어제 제가 이거 한번 영상 올려드린 거거든요. 딱 십 주선 안 깨고 있기 때문에 여기만 안 깨면 돼요. 자, 일봉에서 보게 돼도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이제 일봉에서 육십일 선 정도인데 약간은 박스권 비싸에 갇혀 있어서 사실 이 친구가 이제 이전 고점인 삼만 구천 원대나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나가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사만 원대 밑에서 보기는 생각보다 힘들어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만, 삼만 원대를 깼을 때 여기가 저 이전 바닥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좋은 자료죠. 지금 삼만 원대 이하를 보기가 힘든 것처럼 앞으로 사만 원대 이하가 되게 되면 리보세라닙과 좋아지게 되면 이 친구는 결국 사만, 이제 사만 원대 이하에서는 더 이상 보기가 힘들지 않을까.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에이치엘비가 좋아지게 되면 엘생이라든가 엘제, 엘테, 에이치엘비글로벌 다 좋아지게 됩니다. 사실 이 얘기를 지금 다시 한번 해드리면 좋은데 잠깐만 짚고 넘어갈 건데, 자, 어제 토요일인가 저녁인가요? 일요일 영상에서 다 해드렸어요. 그래서 잠깐만 체크하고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엘생 같은 경우에도 큰 박스권에 갇혀 있어요. 이렇게 딱 보이시죠? 눈에 박스권 매매 기본이 되기 때문에 뭐 솔직히 박스권 하단 깨도 엘생을 믿으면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되도록이면 깨지 않는 게 좋겠고, 바닥권에서만 깨지 않고 돌아 나가주면 역시나 엘생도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 단지 주가는 많이 떨어지고 싼 거예요. 지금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제 수급 계열 정도만 안 깨면 이 같은 경우는 잘 올라갈 수 있어요.
엘제이 같은 경우에 흐름이 좋죠. 제일 좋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오 거래일 남았는데 이 오 거래일 종가상 그냥 이십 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이십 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좀 잘 지켜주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고, 주봉에서도 엄연히 육십 선 위에 있죠. 수급주선이에요. 그래서 어 뭐 수급선을 깰지 안 깰지 우리가 그런 걸 맞출 수는 없죠. 세력들이 결정하는 거니까. 근데 육십 주선, 수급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역시나 엘제도 흐름은 계속 좋아지는 거고, 앞전 같은 경우에도 거래가 잘 들어와야죠. 이 매집봉이 잘 터진 애라 잘 보고 계시면 좋아요. 어, 이제 엘테가 조금 속썩이고 있죠. 근데 이제 좀 깼는데 사실 엘테도 지금 박스권 거의 하단권이라 이제 오늘, 오늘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만약에 음봉 떨어지면 다시 이런 데가 오게 돼요. 지금 미국에서 임상 뭐 한다고 얘기가 떠서 돌아갈 것 같은데 일단 추세는 깨놓은 거예요. 오 개월선을 깨고 주봉에서 추세를 깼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기 삼천 원대까지 올 수 있어요. 이걸 각오하시고 분할 매수해야 되겠죠. 만약에 매수했다면, 바닥에 매수했다면 그냥 믿고 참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이해하셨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제 친구들한테 농담으로 이제 많은 투자하시는 분들 제가 해드린 얘기가 있는데, 어떤 종목을 샀어. A라는 종목을 샀는데 나중에 그 종목이 떨어졌을 때 무서워서 벌벌벌 떨 정도의 종목이면 처음부터 그 매수가 잘못된 거예요. 이해하셨죠? 믿고 참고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부분을 이해하고 계셔야 되겠죠. 에이치엘비 글로벌도 이제 슬슬 추세를 깨고 있긴 한데 사실은 이 오 개월선만 지켜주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일월 달부터 옆으로 가는 거죠. 이 친구가 오 개월선 가격이 오천팔백 원인데 <coughs> 잠시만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아니, 물론 저 같은 경우야 언제 바깥에서 노는 걸 좋아해가지고 <laughs> 감기가 잘 안 떨어지긴 하는데, 아, 감기 한번 걸리면 낫질 않아요. 굉장히 독해요. 주사 맞아도 안 떨어지고. 자, 어쨌거나 에이치엘비 글로벌 같은 경우 오 개월선 잘 지켜주고 있고, 주봉이나 일봉에서도 자리가 좋기 때문에 일봉에서는 자리를 깼어요. 깨가지고 아마 좀 더 밀릴 것 같긴 한데 사실은 제가 그 얘기를 많이 해드리거든요. 우리가 에이치엘비 글로벌이 됐든 A라는 주식이 됐든 B라는 주식이 됐든 고점에 사지 않았죠. 그리고 절대 우하향할 때 주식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바닥권에서 옆으로 가고 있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단단하게 매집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런 자리는 우리가 좀 잘 보면 좋다 생각하시고, 대표적으로 제약주들도 이제 바닥권에 다시 돌아나갈 확률이 커요. 물론 지금 시장이 무너지게 되면 떨어질 수 있긴 한데 이 바닥주에 관련 얘기도 제가 어제 그 에이치엘비 설명할 때 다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 셀트리온 그룹주들도 농사 매매 하신다고 생각하고 사실은 조금 늦었어요. 왜냐면 제가 셀트리온을 농사 매매합시다 하는 자리가 이런 데거든요. 이런 데. 지금 거기서 좀 올라오긴 했는데 사실 뭐 그렇게 늦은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제가 바라는 목표가 여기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잘 모아가시는 게 좋고, 이런 데 나중에 또 이런 데 삼십만 원 갔는데 지금 셀트리온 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이런데 십육만 원, 십오만 원 할 때 사는 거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제가 여기, 여기서부터 얘기했거든요. 이 친구가 지금 여기지만 이번 달 종가상 이십 개선 안 깨도 또 이런 데 갈 거거든요. 나중에 막 십육만 원, 십사만 원 갔는데 여기서 막 셀트리온 헬스케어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하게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엄연히 자리가 굉장히 낮은 데 있기 때문에 이런 데부터 농사매매 하자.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 이런 데서 제가 농사매매 하시라고 알려드렸거든요. 벌써 여기서 거의 두 배 가까이 갔다 왔어요. 팔십 퍼센트가 뛰었는데 얘네들도 당연히 오개선만 안 깨면 나중에 제약주의 시장이 다시 왔을 때 이런 데 가는 거기 때문에 농사매매 하시는 게 좋다. 셀트리온 그룹들도 다행히 아직은 어마어마하게 뛴 애들이 없기 때문에 잘 보시면 괜찮아요. 특히 제약주들 중에서도 많이 올라간 애들이 없어가지고 제약주도 아마 지금은 굉장히 소외받은 섹터 중에 하나가 제약주예요. 그래도 나머지 섹터는 화장품 섹터도 그렇게 소외받다가 지금 어느 정도 위치를 차지했고, 이차전지 난리가 났고, 반도체도 그렇게 소외받다가 어느 정도 뛰었고, 지금 그렇게 안 뛰는 식량 관련주들도 이제 뛰는데 정말로 정말로 아주 그냥 징글맞게 그냥 소외받는 섹터가 제약주예요. 근데 제약주가 언제까지 이렇게 많이 무너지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제약주를 좋은 박스권 하단에 있거나 좋은 위치에 있다면, 저도 일단 멤버에도 관중해서 빼놓긴 했는데 얘네들이 주도도 슬쩍 뛰는 순간 다 돌아나가요. 그래서 제약주들 너무 쉽게 버리거나 너무 실망하지 말고 제약주는 잘 들고 있으면 나중에 우리 계좌를 굉장히 풍족해주게 할 수 있는데, 단 내가 사는 자리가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제약주의 시장이 열려가지고 이 휴온스인데 지금 박스권 엄청 큰 박스권 하단에 있죠. 여기서 하루하루 일일비 하지 말고 이런 데 샀으면 가만히 있어야죠. 나중에 이런 데 가서 칠만 원일 때 휴온스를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여기 삼만 원일 때부터 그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 못 사고 있다가 나중에 박스권 상단에 왔는데 이제 휴온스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해서 하면은 어, 오랫동안 이제 지켜본 사람 입장에서 보면 조금 그 늦었구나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저런 얘기 누가 못해가 아니라 주식은 꾸준한 모니터링이 필요해요. 내가 전업 투자자가 됐든 그 스윙 투자자가 됐든 장기 투자자가 됐든 간에 꾸준히 모니터링 해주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죠. 주식이나 돈이라는 게 음, 무시를 해버리면 무시를 해버리고 그 친구들을 막대하기 시작하면 나에게 돈은 모이지 않고 주식도 늘어나질 않아요. 실력이. 즉 귀하게 여기고 돈을 아껴야 되는 거고, 주식도 매일매일 지켜보고 성장하는 거를 지켜봐야지만이 내 계좌 같이 살아나는 거지. 막 지금 올라가는 거 싹 쫓아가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산 다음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미리미리 공부하고 준비하고 내가 어떤 종목을 숨어 들어갈 건지, 즉 거래량이 없을 때, 거래량이 없을 때 이렇게 숨어 들어갔다가 홀라당 숨어 들어갔다가 많은 사람들이 좋다고 할 때 이거 좋대 너 해, 이렇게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원리죠. 일단 멤버님들은 여덟 시 삼십 분에 좀 뵐 건데, 제가 포스코 스틸은 얘기한 자리가 여기죠. 엄청 심심했어요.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멤버님들도 아마 사시고 나서 이거 왜 이렇게 안 움직이지 안 움직이지 그랬거든요. 물론 이 친구가 많이 떴다 그래서 제가 이 친구 하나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멤버방의 종목들은 대부분 그런데 바닥권에 있을 때 그냥 몰래 숨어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거래량이 없을 때, 거래량이 없을 때 숨어 들어갔다가 이제 거래량이 많고 막 시끄러워질 때가 있어요. 모든 사람이 너무 좋게 생각할 때가 있어. 바로 그럴 때 주식을 파는 거죠.
어, 물론 이제 여기가 고점은 아닐 거예요. 포스코 트레이닝 가면 이제 여기도 가고 다 가기, 더 가긴 갈 것 같은데 거의 뭐 물가 찍었죠. 이제 제가 산 자리는 여기니까. 어, 우리가 멤버에서 얘기할 때 조용할 때 숨어 들어가서 나중에 야, 이거 좋대야 좋대 너 해. 이거 엄청 좋대. 나는 삼만 원에 샀으니까 팔, 구만 원에 좋대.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사야 되는 자리는 거래량이 터질 때가 아니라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 숨어 들어가서 숨어 들어가서 모든 사람들이 좋다고 할 때 바로 그 주식시장을 떠나는 것. 우리나라 지수로 얘기하면 모든 사람들이 안 좋다고 하는 육백칠십 피에서 주식을 사기 시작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천 피에, 천 피에 되도록 물량을 많이 넘기고 내가 현금화를 갖고 있는 것, 이게 중요한 거고, 에이치엘비나 셀트리온이나 이런 제약주들이 지금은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지만 얘네들이 바닥권에서 별로 거래량도 없고 남들이 아무도 관심권에 없을 때 나는 조용히 숨어 들어갔다가 꾸준히 모니터링을 해보는 거죠. 그래놓고 모든 사람들이 좋다고 하고 리보세라닙이 너무나 좋아 보인다고 라는 할 이때 바로 나는 주식을 정리하고 현금화를 시켜놓는 거예요. 이 얘기 이제 기본적으로 무슨 얘기냐면 모든 자산은 싸게 사야 된다는 거죠. 그게 금이 됐든 은이 됐든 비트코인이 됐든 에이치엘비가 됐든 삼성전자가 됐든 엘지화학이 됐든 반도체가 됐든 이차전지 관련주가 됐든 에코프로가 됐든 간에 모든 자산은 싸게 사야지만 누구한테 비싸게 넘길 수 있는데, 아무리 성장주다 하더라도 내가 그 주식을 천매수한 자리가 너무 높다면 나중에 누군가한테 그 물량을 넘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당연한 거죠. 그죠? 여기서 외국인들하고 기관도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자산을 되도록이면 싸게 사기 위해 노력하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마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을 대하는 기본적인 자세인 거죠. 자, 우리 멤버님들 이따가 만나야죠. 그죠? 그 목요일, 금요일 좀 힘든 시장 겪었었는데, 어, 어쩔 수 없어 시장이 무너지게 되면. 자, 그래서 새로 가입하신 멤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항상 매일매일 많이 늘어나서 너무 고맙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방 절대 유료 강의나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저, 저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은 멤버방밖에 없어요. 그래서 거의 후원제로 거의 운영이 되기 때문에 사실 브이아이피 명 이상 분들은 다 혜택이 똑같고, 단지 우리는 같이 모여서 공부하는 방이죠. 이거 외에는 따로 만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뭐 따로 강의방 개설할 정도의 제가 실력도 안 되고, 단지 저는 멤버님들하고 많은 종목에 관해서 공부를 해요. 그리고 어떤 섹터가 앞으로 강해질 건지에서 얘기를 해드리거든요. 나 웬만한 그 리딩 방보다 좀 낫잖아요. 그죠? 뺑글뺑글 올라가면 다 뛰는데 <laughs> 딱 삼만 원이면 돼요. 그죠? 광고 한번 하고 가는 거예요, 멤버방. 이렇게 멤버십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그 썸네일이 몇 개가 떠요. 특히 노란 썸네일은 제가 이제 많은 멤버들하고 많은 공부를 하면서 이 정도 섹터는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예를 들면 수소 섹터에서는 이 종목 정도로 봐야 되고, 제약주에서는 이 정도로 봐야 되고, 이차전지 아직 안 뛴 애들은 얘네들이 있으니까 얘네 좀 보면 어떨까라는 얘기를 멤버에서 많이 해드려요. 그래서 이거 꼭 보시고, 또 하나가 이제 이따 여덟 시 삼십 분에 만날 거예요. 장초반 잠깐만 해서 만나가지고 오늘 시장이 또 어떻게 흘러갈지 좀 봐야 되고, 항상 우리는 주식을 할 때 두 가지를 조심하셔야 되는데 바로 공포와 탐욕이에요. 이 두 가지를 조심하셔야 돼요. 시장에서 범인은 딱 두 개예요. 우리의 많은 걸 무너뜨리는 건 공포와 탐욕인데, 우리가 시장에서 잘해야 되는 건 좋은 주식을 고르는 것만큼 심리적인 부분을 굉장히 잘 다루셔야 돼요. 그래서 공포는 언제 생기는 거냐면 이 이백사십일 선 밑에서 주식이 이제 바닥권에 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얘네들이 떨어졌을 때 공포감을 갖지 마요. 이해하셨죠? 제가 항상 알려드렸죠. 그냥 더 사면 되는 거예요. 좋은 회사의 주가는 믿고 참고 기다리는 게 중요한 거고, 공포감은 어디서 조심해야 되는 거냐면 월봉에서 저기 밑에서 벌써 이십, 삼십 배 올라간 애들은 당연히 무섭고 공포감이 있어야 되고 손절 처리해야 되는 거예요. 탐욕은 또 어디서 생기냐면 금방 말씀드린 저 월봉 높은 데 생겼을 때 막 이십, 삼십 배 뛰어가는데 이제 와서 쫓아가려고 하는 거. 특히 뇌동매매, 여기서는 탐욕이 생기죠. 이 두 개를 조심하기고 이 두 개를 가장 잘 벗어난 제일 좋은 방법은 바로 싸게 사는 거예요. 이백사십 밑에 떨어졌을 때 공포감에 있지 말고, 또 하나가 분할 매수를 통해서 자금 관리와 손절이라는 두 가지의 중요한 기술을 이용해서 시장을 잘 버텨내고 이겨주는 게 우리가 앞으로 시장에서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다. 우리 제가 멤버님들 거의 한 칠백 분을 유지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마 이런 것 때문인 것 같아요. 그죠? 음, 그 칠백 분 누구도 다 좋은 수익을 내거나 그러진 않겠죠. 그죠? 다, 저, 저 같은 경우도 삼, 삼월, 삼, 삼월, 사월 달엔 제가 실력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시장이 언제 좋았기 때문에 수익이 좋았다가 근간에 또 좀 이렇게 좀 저도 뇌동매매 좀 이런 것 좀 해요. 이래가지고 무너지긴 했는데 그래도 역시 저는 다 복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적인 계좌들이 좋은 수익이 있죠. 티큐큐큐라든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어쨌거나 우리가 하는 건 제가 종목을 딱딱 집어드리거나 이 종목을 꼭 사세요라는 얘기를 전 절대 못해요. 왜냐면 그걸 떨어지지 올라갈지 어떻게 알아? <laughs> 내가 그 미래에서 온 사람이 아닌데 우리는 같이 공부하고 노력하는 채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따 여덟 시 삼십 분에 멤버들 뵐게요. 자, 긴 시간 고생 많이 하셨고 힘찬 한 주, 좋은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항상 속리산개미티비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